영상으로 무조건 써.
이 일단은 처음에 일단은 반대편 저거 먹자.
여기가 약간 좀 러쉬 끼기가. 내가 저거 깰게.
지렸다.
오케이. 야, 잡아.
이 정도는 내가 이길게.
못 잡으면 너 싸맞는다.
뭐야, 잡은 거 아니었음? 잡을게.
잡아, 빨리. 존나. 저 아직 네 살 인직이라서.
쳐 오지마. 쳐 오지마. 쳐 오지마. 개새끼야.
와, 진격거, <laughs> 진격거급.
<laughs>
아직 네 살 인직이라 애기 애기라.
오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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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야, 현나로 빠르게 처리.
지렸다. 얘네는 이제 겁이 날 거야.
야, 가자, 가자.
우리 못하잖아 이러면서 겁이 날 거임. 너 싸워. 피 깎아놨어. 내가 깰게. 어, 나이스. 뭐야, 쟤네 우리 우리 팀 간 줄 알았는데 아니네. 뭐야, 병신 새끼. 너 와봐. 근데 나팔바지. 잘가. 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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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 빼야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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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돼.
아니야, 아니야. 얜, 얜 잡, 못 잡아.
나 피 없어, 나 피 없어.
울!
<laughs> 야, 어떻게 했노? 야, 지렸다. <laughs> 야, 너가 캐. 내가 조질게.
오케이, 캐스.
깼다 깼다. 나이스. 죽여 죽여. 아, 까비. 야, 얘 어차피 죽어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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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나이스. 와, 더블 킬 했네. 네, 다이아드 니가 지켜.
연사, 우리 집!
됐다. 다이아 아홉 개.
아니, 진짜.
이 정도면 가능이야.
아니, 집 깨졌는데 뭘.
나이스. 미친. 미친 개딱딱한 돌빵.
아, 이 개새끼.
아유, 씨.
아니, 왜 마크처럼 이 커서로 안 되냐, 이 병이야.
됐다. 됐다, 씨발. 됐다. 됐다.
저 새끼 잡아, 저 새끼 잡아. 아니, 못 잡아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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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어우, 씨, 살았다. 짜릿해. 쟤는 얼마나 터졌지? 안 터졌네. <laughs>
빈 곳이 없는, 없는데. 잡다가 혼난다.